Hi everyone. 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. 음, 오늘은 그림 이야기가 아니고 감자 껍질로 머리 염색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좀 추가 설명하려고 켰어요. 제가 앞에 흰머리가 좀 많잖아요. 뒤는 검정인데, 그래서 유튜브 열심히 탐독하다가 감자 껍질 끓여서 염색하는 걸 발견했어요. 근데 영어를 한국말로 번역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잘못하는 그런 그런 포스팅을 몇 개 찾았는데 잘 숙지했어요. 그랬더니 감자 껍질 한 컵, 물 두 컵 이렇게 같이 끓여가지고 바르래. 그리고 샴푸를 하래. 그렇게 해서 한 일곱 번 해봤거든요. 그러다 나중에 내가 생각한 거야. 감자 껍질 바른 다음에 샴푸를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냐. 그래가지고 샴푸를 먼저 했어요. 그리고 감자 껍질 끓인 물을 바르고 이십 분 동안 타월 쓰고 있었어요. 그 다음에 감아냈는데 이번에 여덟 번째로 감았거든요. 굉장히 머릿결이 부드러워지고요. 저 앞머리 여기랑 여기랑 완전히 하얬거든요. 근데 이 검은 머리 났어요. 난 게 아니라 흰 머리가 검정으로 채워졌는지 뭔지는 모르겠어. 검정이 됐고요. 여기 완전 없어졌고, 그리고 머리를 검정색으로 만드는 다른 방법도 몇 개가 있더라고요. 홍차 두 스푼을 물에 끓여가지고 바르래요. 홍차 집에 안 먹는 거 많잖아요. 먹던 거. 그것도 좀 해볼 생각이고, 커피를 갈아서 염색하는 것도 이거 좀 빠진다고 써있고요.
네, 미주의 코너를 주고 연주하면서 아나운서 작곡가 에이미 주에서 연주곡 구성 들려드립니다.
그 다음 감자를 갈아, 강판에 갈아가지고요. 뭐 올리브 오일을 섞어가지고 또 바르라는 얘기도 있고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.
곡 끝까지 함께했습니다.
근데 제일 문제는 내가 생각한 거는 뭐냐면, 저는 검정머리가 안 어울려요.
어, 사실 리스트의 최종 곡 중에서 작곡가는 지금 이 곡을 들으면서 아, 리스트가 뭔가 자극적인 어떤 뭔가 음악에 대한 감성이 굉장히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데요.
생긴 게 너무 강해가지고 평생 머리를 검정색으로 염색했냐 소리를 들을 정도로 머리가 검했거든요. 그러다 최근에 이 년 동안 염색 안 하고 버텼더니 머리가 이제 이렇게 확 빠졌잖아요.
어, 작곡가 스타일이 상당히 다양하고 삼십삼 년도에 출판된 작사가들의 어, 과정을 들어보니까 음, 음악 속도에 작품을 다시 듣는 듯한 기분입니다.
그리고 그라데이션 식으로 여기가 이렇게 휙 넘어가거든요. 그럴 때 사람들이 너무 멋있다는 거야. 그리고 개성이 있어 보이고 직업이 그림 그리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게 더 어울려요.
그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콘서트라고 것 같아요.
조금 검해졌는데 너무 탁해 보이는 거야, 머리가.
네. 어, 저희보다는 이제
그러나 모발이 건강해지는 면에 있어서는 감자 껍질의 효능이 탁월했어요.
좀 어려워요. 근데 이 곡
어, 집에서 감자 요리 잘 해먹잖아요. 뭐 볶아도 먹고 국도 끓여 먹고 감자 껍질이 이제 나올 거란 말이야.
음, 그렇습니다. 오늘도 이정현 작곡가의 첫 작품 십이 작품에 대한 얘기를 해드렸습니다.
그럴 때마다 버리지는 않고 감을 텐데요. 이렇게 열심히 일주일에 두 번씩 삼 개월 해서 올 블랙으로 만들 생각은 없어졌어요.
리스트를 만나봤고요. 고맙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도 기대해 주시고요.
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음, 흰머리 특히 안 어울리는 사람도 있어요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내일 오전 열한 시 아나운서 신혜주였습니다.
왜 그러냐면 피부가 초췌할 경우에는 백발이 안 어울려요. 진짜로.
그래서 머리가 백발이 되면서 저도 화장도 열심히 잘 하고 이제 잘 챙겨 먹고 뭐 그러고 다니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음, 좋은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 헤어스타일이나 스타일링이나 이런 거 좀 신경 쓰시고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켰어요. 또 만나요. 다른 그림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ではまた.
가장을 즐기는 가장 튼튼한 방법.
じゃあね. 바이바이.
콩!